어?
예.
집 앞에 기다리고 문 앞에 기다리고 어?
음.
밤늦게까지 소주 한 잔 기울이면서 설득해야 되잖아요.
음.
그러한 처절한 모습들이 국민의힘에 안 보인다.
음.
그러니까 거부권 행사하니까 대통령한테 다 모든 짐을 넘겨놓고 대통령 거부권 더 해요.
음. 그렇죠.
자, 양곡법 그래 했다고 치자고.
음. 양곡법. 네.
또 거기에 양곡법 하는데 뭐 밥도 먹자고 얘기하니까 얼마나 이 양곡법의 핵심은 그게 아니잖아요.
음.
남는 사례 문제를 어떻게 정리할 거냐.
음.
용어 선택이라는 게 어?
맞습니다. 예.
예를 들어서 식량 자족도 중요하지만은 우리가 쌀을 어?
음.
쌀에 대해서 우리가 많은 고민을 해보자.
음.
그러면 뭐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은데 야당이 물론 그거를 집중적으로 포화를 한 건 맞아요.
그렇죠.
그래도 당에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야 돼.
음. 음.
최선을 다하는 모습. 근데 우리가 최선하는 모습을 봤어요, 국민의힘이.
음.
그래서 제가 너가 책임져라 이제는.
음.
입법 문제라든지 양곡법, 간호사법, 그다음에 통신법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막 올라오는데 그거 전부 다 그럼 대통령이 거부권 행사하고 그럼 대통령 지지율은 막 떨어지고 소통 안 한다 얘기하고 어?
음. <laughs> 그렇죠. 네.
입법권에 대한 자율권을 침해한다고 야당이 얼마나 쏘겠습니까?
맞습니다. 예.
그런데 그 화살을 누가 맞아야 되냐?
음.
국민의힘이 맞아야 돼. 이게 당정 일체가 되니까 국민의힘에서 무슨 생각하냐?
음.
아, 대통령이 하는 일이 우리가 하는 일이다. 이러면 그렇지 않습니다.
음.
화살은 국민의힘이 맞는 게 왜?
음.
국민들을 가장 많이 만나는 게 국회의원이고 정당이잖아요.
그렇죠. 음. 맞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관계들을 깊숙하게 인식을 하고 있느냐.
음.
왜 대통령한테 모든 짐을 넘겨서 거부권을 계속 행사하게 만드는.
음.
딱 그 얘기해야 돼. 안 만나주는데 어떻게 하냐 그러다.
음.
그렇지 않습니다. 언론 플레이라도 해야죠. 언론 플레이라도.
음.
언론 플레이. 우리가 여러 가지 그때 박근혜 대통령 정부 때는 언론 나가는 사람들도 정리를 했어요. 제가 원내수석 때.
예.
나가서, 어? 당을 제대로, 대, 당의 정책을 제대로 대변하고, 어?
음.
대통령의 국정과제를 제대로 대변할 수 있는 사람들을, 어?
음.
교육 아닌 교육도 시키고 자료도 주면서, 자료도 주면서 제가 전략기획본부장 할 때 그래 했어요.
네. 음.
왜냐하면 사람을 정해서 이 사람들이 이 사람들하고 붙어라, 언론에서.
음. 음.
이런 거 다 정리해서 한 사람 한 사람 다 얘기해가지고 이 방송에는 이 사람이 나가서 좀 정리하고 이 방송에 이 사람이 나가서 정리해라.
음.
그렇게 해, 하면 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그냥 뭐 여소야대.
네.
그럼 여소야대 같으면 국회를 문을 닫아보지.
음.
여소야대라서 안 된다.
음.
야당의 독식이라서 안 된다. 물론 야당이 지금 하는 짓거리가 얼마나 잘못됐습니까? 그것은 국민의힘이 판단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음.
대통령실이 판단하는 게 아니라 그 판단은 국민들한테 맡겨야 돼.
그렇죠. 음.
야당이 저렇게 우리가 쫓아다니면서 협치하자 하고 가자 하는데도 야당이 도망다니면서 얘기한다. 그러면 뭐 다 공개하는 거예요.
음.
우리는 이런 안을 내고 했는데 그래서 그거를 국민의 몫으로 돌려야 되지.
네.
맨날 입에 달듯이 문재인 정권, 문재인 정권 잘한 게 없잖아요. 근데 문재인 정권 탓하고 야당 탓하고 이재명 탓하고 자기들은 다 잘했어.
음, 음, 음.
저는 다 잘못했다고 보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제 이 정신 자세, 정신 자세부터 행동을 다 바꿔야 된다.
<laughs> 그렇군요. 예. 음, 음. 네.
그러려면은 이제 일 년차 돼가지고 개각 문제가 나오는데 어떻게 할 거냐는 거야.
음. 네. 음.
그럼 저는 일 년차 어차피 대통령도 뭐 정치적인 활동하는 사람들 뭐, 뭐 하라고 이렇게 얘기한 적이 한 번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대통령실에 있는 정치인들 많잖아요. 어? 그런 사람들 뭐 김은혜, 그다음에 저 이진복, 강성규 뭐 등등 있잖아.
음. 음.
정치에도 그 사람들 다 나갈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음. 총장.
지금 권영세 장관부터 해가지고 원희룡 뭐 이런 장관 출신들도 출마 다, 다 나갈 거 아니에요.
음. 박진 장관, 뭐 이렇게. 그렇죠.
자, 그러면 그 사람들 다 내보내고, 그럼 저 결국은 중폭 개각을 해야 되는데, 저는 판을 바꿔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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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민들한테 일 년의 실패에 있었던 책임을 물어야 된다.
음.
총리, 뭐 부총리가 이제 출마로 나갈 거고, 저 총리, 그 다음에 대통령 비서실, 그 판을 바꿔야 된다.
음. 그렇죠. 추경호. 네. 음.
사람들, 국민들은 변화를 제일 먼저 느끼는 것은 사람의 얼굴이라고요.
그렇겠죠. 네.
그 얼굴들을 바꿔라. 그리고 대통령 비서실장이나 이번에 어, 총리까지도 포함한 대폭적인 개각을 이뤄나가자.
음. 음. 네. 음.
그리고 인적 쇄신을, 그걸 통해서 인적 쇄신을 하자.
음.
거기에 텔레비에 나오던 이름이 나오는 일 년은 실패할 거야.
음.
윤석열 대통령이 막 열심히 하려고, 대통령 되면 그렇지 않겠어요? 정말 열심히 하려고 도어 스태핑도, 어, 스태핑도 하고 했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걸 보좌를 못한 거잖아요. 일 년 동안. 대통령 지지율이 이렇게 추락을 하고 있으면 모든 것이 대통령 잘못입니까 또?
음.
참모들 잘못도 대단히 크다고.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참모들 스스로가 자기들의 잘못을 인식을 해야 돼요.
음. 음.
그리고 대통령한테 건의해야 돼요. 이 기, 특히 총선 정국의 이 기 내각은 전면적인 개편을 통해서 대통령의 색깔을 이제 내셔야 된다.
음. 음. 네.
그것이 민생경제 개각, 그 다음에 협치개각, 그리고 개혁개각, 그리고 저, 저, 붉은 적폐 청산개각, 이런 개각의 모습을 보여라.
음. 네. 음. 청산. 음. 음.
그러면, 그러고 국민들한테 심판을 받아라.
네.
지금 이 상태로 가면은 이건 정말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음. 음.
그래서 제가 건의하는 것은 판을 바꿔라.
음.
판이 뭡니까?
네.
사람을 바꿔야 된다.
음,
그럼 사람을 바꿔서 이기 개각을 통해서 총선에 국민들한테 다가가고 겸손하게 국민들 품으로 들어가는, 제가 잘 쓰는 용어가 있어요.
예. 음, 네. 음,
국민의 바닷속으로 진정하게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의 바다로 풍덩 빠져라.
음, 예.
그러면은 국민들은 진정성, 겸손함, 포용력, 그런데 국민들은 감동받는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잘 됐으면 좋겠어요.
예.
잘못돼가지고 또 뭐 이렇게 돼가지고 잘 되려면은 판을 바꿀 때 기왕에 판 바꾸면은 윤핵관들, 밉상 윤핵관들은 아예 이제 멀리 해라.
음, 그건 뭐, 그렇게 되겠죠, 설마.
화면에도 못 나오게 해라. 화면에도 못 나오게. 그런데 그래 안 될 것 같아요.
아, 네. 안 될 것 같습니까? <laughs>